자, 유튜브 끊었고요. 반갑습니다. 조금 늦게 키긴 했는데, 예. 뭐 별 상관은 없어요. 이제 배트맨이 11시 마감으로 바뀌어가지고, 예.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예. 일단 오늘 국내 경기는 뭐 운 좋게 들어왔습니다. 뭐 경기가 3개밖에 없긴 합니다만, 예. 잘 찍었어요. 예. 웬일로 연홍 경기가 없어서 간 거긴 한데 연홍을 주려고 한번 가봤는데 다행히도 잘 들어왔습니다. 예. 근데 내가 예상했던 한 자릿수는 안 뜨긴 하네. 딱 10점 나더라고. 새끼들 턱걸이 존나 잘하네. 예. 어쨌든 간에 뭐 스근하게 들어왔고, 예. 이 느바까지 한번 가봅시다. 느바 내일도 9경기, 예, 경기 숫자는 적절해요. 예. 어쨌든 간에 이제 뭐 느바 이거 잠깐 깔짝깔짝 하다 보면은, 예, 야구 시작합니다. 예. 이제 뭐 근데 느바 해도 뭐 이제 뭐 여유롭긴 하네. 예, 그렇지. 솔직히 되게 걱정을 많이 했었던 거 처음 시작할 때 생각하면은 뭐 이제 스근하네요 나름. 예. 그렇지. 가자. 오늘 프렘 많이 떴으니까 내일은 뭐 좀 정배 쪽으로 뜨지 않을까 싶긴 한데, 하지만 예, 오버충의 마인드. 오늘도 오버는 들어왔거든요. 예, 핸디 찍은 새끼들이 한 점 차로 조랄해서 그렇지. 예. 그렇지. 내일도 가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뉴욕 대 클리블랜드. 제가 전반기 때 그 뉴욕이 back-to-back을 할 때마다 사람 취급을 안 했어요. 근데 소름 돋게 오늘은 첫 경기인데도 못했습니다. 예. 이 뉴욕이 제가 말했다시피 그 주전들의 출전 시간도가 너무 높은 팀이었다 보니까 이게 연차로 게임을 하면은 퍼져요. 너무 쉽게. 예. 그 퍼지니까 어쩔 수 없이 그때 가서 식스맨들 투입하면, 예, 경기력 감각도 안 되죠. 예. 어쩌면서 출전 시간을 할애받지 못하는 비주전들이 그 씨발 좀 게임 조 터졌을 때 갑자기 나가서 캐리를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현대건설도 보세요. 모마 존망하고 정지훈 리시브 존망하니까 갑자기 뭐 되도 않게 뭐 황연주 서지에 들어오는데 걔네들이 캐리를 할 수 있을까요? 못합니다. 그냥 순수 스페어 땜빵이에요. 그렇지. 애초에 걔네들한테 뭘 기대를 했고 걔네들한테 뭐 기회를 준 게 없는데 성장을 씹어 뭐 벤치에 있는데 어떻게 성장을 합니까? EXP가 어떻게 들어가요? 네. 뉴욕도 지금 마찬가지죠. 근데 아무리 그치 체력적인 하자가 있는 팀이라도 이 씨발 휴식기를 주고 후반기에 첫 더블 이거 back-to-back인데, 예. 여기서부터 바로 퍼지면은 그것도 웃기지 않나. 예. 뭐 숫자 봐서 클리블랜드도 마찬가지고 어차피, 예. 내일도 뭐 back-to-back끼리 붙는 팀들이 많기 때문에 고만고만한 싸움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둘 다 어느 정도의 능력치가 있고 오늘 오히려 점수가 좀 안 들어갔거든요. 그럼 내일은 좀 할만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합니다. 예. 근데 뉴욕이 원정이었으면 홈이었으면 믿어줬어요. 근데 원정이기 때문에 하는 꼬라지를 보면은 어차피 더 잘하는 거는 그래도 클불이지 않나. 예. 핸디는 좀 마음에 안 듭니다. 너무 커요.
너무 크지만 제가 항상 말하죠. 뉴욕은 어줍잖게 안 걸립니다. 존나 못하거나 존나 잘하거나 둘 중에 하나인 팀이기 때문에 핸디는 정말 마음에 안 드는데 어차피 저거 7.5, 6.5로 줄인다고 세상 안 바뀐다는 마인드. 예. 아싸리 비벼 한두 점 차로 비비거나 아예 역배가 뜨거나 그 정도까지 가거나 하지, 아니면 지면 그냥 시원하게 집니다. 10몇 점 차로. 예. 이거는 저는 클블 마엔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 멤피스 대 올랜도. 올랜도는 그래도 후반기 첫 경기 나쁘지 않게 해냈고요. 예. 멤피스는 오늘 좀 갑자기 괴 저득이 나왔죠. 멤피스스럽지 않게. 예. 솔직히 말해서 내일 멤피스 대 올랜도 극한의 다득팀 대 극한의 저득팀의 싸움입니다. 근데 올랜도는 제가 말했던 것처럼 이제는 조금 보여줘야 돼요. 게임을. 승률이 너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예. 오늘 그래도 괜찮은 게임을 했고, 예. 진짜 딱 올랜도스러운 점수대에서 멈추는데 또 깔끔한 경기를 이겼어요. 예. 근데 멤피스는 솔직히 말해서 이것보다 더 내야 이길 수 있는 팀입니다. 100점대, 110점대 게임으로 이길 수 있는 팀이 아니에요. 멤피스는 120, 130, 140을 박아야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멤피스가 뭐 지금 부상 여파가 딱히 있는 것도 아니고 하루 절었으면 멤피스는 저는 back-to-back 영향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어차피 이 새끼들은 닥공형 팀이기 때문에. 예. 내일은 좀 점수가 나지 않을까. 올랜도가 솔직하게 말해서 막고자 하는 의지가 있다고 막을 수 있는 팀은 아니에요, 멤피스가. 예. 이런 경기는 오히려 템포는 멤피스 쪽의 템포에 맞춰집니다. 올랜도가 그걸 따라갈 수 있는 점수대가 그 싸움이지. 막말로 올랜도가 멤피스 막는다고 멤피스가 90으로 떨어지진 않아요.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나는 멤피스를 좀 더 높게 치기 때문에 점수대는 좀 올라갈 것 같은데 승패는 장담은 못한다. 멤피스가 공격은 되는데 수비가 된다는 보장이 없는 팀이기 때문에. 예. 랜도도 넣고 넣을 때는 많이 넣습니다. 상대가 빠른 템포 게임하면 저번에 그 세크랑 붙을 때였나요? 130 넣었잖아요. 예. 상대가 빠른 템포면은 따라는 갈 수 있어요. 예. 자기 스타일의 게임은 아닐지언정. 예. 이거는 오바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기준점도 올랜도스럽게 낮으니까. 예. 그치. 멤피스 혼자서도 씨발 마법으로 120, 130 넣을 수 있는 팀인데. 예. 그치. 이건 오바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밀워키 대 워싱턴. 이놈의 밀워키는 씨발 쿤보 릴라드 그냥 출전에 따라서 너무 많이 닦여요. 제가 어제도 말했지만. 예. 어쩌면서 걔네들 나오면 워싱턴은 장난감이거든요. 내일 뭐 워싱턴이 미들턴이 나온다 쳐도 <laughs> 미들턴 입장에서 밀워키 만나면 무슨 심정일까요? 예. 아 씨발 나도 저기 있었으면 포스트 시즌 갈 수 있는데 이런 붕따리 같은 팀에 팔려와가지고 기분 좆같죠. 예. 근데 좆같다고 화풀이를 왜 밀워키한테 합니까? 워싱턴한테 해야지 씨발. 예. 현실적으로 뭐 화풀이 한다고 세상 바뀔 것도 없어요. 예. 현실적으로 그냥 워키토키가 좁힐 것 같긴 한데 싱턴이가 아무리 홈이라지만 7.5밖에 안 받는 게 뭔가 느낌이 쎄하네요. 한놈 좀 결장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왠지. 예. 그치. 근데 뭐 별로 결장해도 싱턴이한테는 예, 별로 질 것 같은 느낌은 없지만 원정 밀워키가 구리긴 해도 아무리 구려봤자 그래도 이 전력의 차이, 순수한 무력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밀워키 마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맛은 없을 듯. 예. 진짜 한 명 결장하면 인생 몰라요. 싱턴이한테 한 자릿수 받는 새끼들은 사람 아닙니다. 솔직히 두 자리 받아야 돼요. 예. 마이애미 대 토론토. 토론토도 이런 족밥 팀들이 그 전반기 막판에 좀 잘했었는데, 예. 이런 애들은 항상 말하지만 흐름이 끊기면 죽습니다. 순수한 자기들의 경기력 이런 순수 무력으로 잘하는 게 아니에요. 항상 말하지만 족밥들도 시즌을 치르다 보면 한 번씩 그 오는 필링이 오는 시기가 있어요. 그분이 오신 날들이 있어요. 서울 삼성도 100점 넣는 날이 있습니다. 그때가 흐름이에요. 삼성도 4연승 했잖아요. 그런 족밥들도 잘 나갈 시기라는 게 존재해요. 근데 토론토가 어쨌든 간에 전반기 막판에 나쁘지 않게 했었는데 딱 휴식기 이자 들어가고 바로 포틀돈을 족발렸잖아요. 네. 그렇지. 흐름이 끊겼습니다. 그리고 마이애미가 항상 말하지만 유일하게 리바 싸움에서는 괜찮은 팀이에요. 토론토가 포스트가 강한 팀한테는 세지 않습니다. 무조건 외곽만 돌아야 돼요. 내각을 못 파고듭니다. 예. 그렇지. 유리몸들이 원체 많아가지고 골밑에서 쿰촉쇼 잘못하면 죽어요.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야투가 아무리 잘 쏴도 한계라는 게 존재합니다. 석점이는. 스테판 커리가 30개 쏜다고 30개 들어가진 않아요. 그러게. 토론토도 마찬가지죠. 예. 스카티 반스가 아무리 씨발 날려댕겨봤자 야투율은 한계가 존재합니다. 그렇다고 마이애미가 수비를 못하는 팀은 아니에요. 존나 노잼 쿰척쿰척 쇼하면서 씨발 앞선 가드 수비는 좋습니다. 예. 이 경기는 마이애미 마이애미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 디트 대 세난. 세난이 웸반야마가 시즌 아웃이 됐습니다. 근데 오늘 이기긴 했네요. 신기하게. 피닉스가 비용신이라 그런가? 솔직히 말해서 웸반야마 없는 세난은 너무 약해요. 예. 그치. 팀의 기둥 하나 뽑힌 심정이죠. 덴버에서 요키치 뽑은 겁니다. 좆됐어요. 예. 이 남은 시즌이 이제 비인간적으로 답이 없는 시즌이 돼버렸고 비전이 사라졌습니다. 예. 막말로 지금 거의 뭐 장례식이에요. 육개장 먹어야 됩니다. 이런 씨발 통곡스러운 시기에 back-to-back이라니. 예. 눈물이 씨발 흘릴 시기도 없어요. 내일 디트로이트 솔직히 할만은 해요. 웸반야마 있었으면 세난이 정배입니다. 하지만 but 그가 갔습니다. 떠났어요. 육개장 사발면 남기고 갔습니다. 디트로이트 정배인 건 정말 마음에 들지 않지만, 예, 솔직히 지금 세난 상대로는 다른 팀들 엔간하면 정배 받아야 되는 게 맞아요. 급이 그 승률 5할 이상 나오는 애들은. 예. 디트로이트 하씨발 역배였으면 차라리 진짜 세난이 웸반야마 있어도 디트 프렌 찍는다는 마인드인데. 예. 정배받은 디트로이트는 역사적으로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게다가 원정이다? 하하, 절레절레. 예. 그냥 디트 승 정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예. 다음 뉴올 대 댈러스. 뉴올은 참 신기한 게 별로 못하는 것 같지도 않고 나름 쿰쪽쿰쪽 잘 비비는 것 같은데 맨날 져요. 예, 그리고 꼴찌권에 있죠. 예.
그래서 댈러스도 지금 약간 좀 분위기가 어지럽고 어수선한 팀이지만 댈러스는 그래도 휴식기를 잘 맞았어요. 그치? 굉장히 안 좋은 분위기였는데, 예. 씨발 뭔가 총격사고 날 것 같은 포스고, 예. 그런 식의 흐름 한번 끊었기 때문에 지금도 여전히 부상자 결장자가 많지만 뭐 어떡해요. 뭐 어빙이 통나무 들어야지 뭐. 그치, 통나무 들어야지. 야, 샬롯도 레이커스 이기는 세상입니다. 볼이랑 브리지스랑 50몇 점 박아가지고. 아, 뭐 어빙도 씨발까지 거 3, 40, 40점 받고 나머지한테 뭐 이제 20점씩 막아달라고 그냥 기도 메타 해야지 뭐. 별 수 있나요? 예. 그래서 어차피 뉴올은 같은 족밥이라서 할만해요. 예. 그치. 댈러스가 딱 홈인데 홈에서는 다 인간한 그 클래스 있는 근본 있는 S급 달린 애들은 잘해요. 예. 이거는 댈러스 마헤 노바 보겠습니다. 그래, 반갑다 얘들아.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 위에 풍 사이에 채팅이 있었네. 아, 회색 채팅이라서 못 읽었네. 예, 팬가입 좀 해라 친구야. 내가 그 11년도 12년도 느바를 어떻게 하냐 친구야. 예. 그 다음에 미네 대 휴지. 끄릉뱅이 싸움이죠. 예, 솔직히 미네 이 새끼들은 꼭 이렇게 약간 뭔가 잔바리같이 핸디 주고 이렇게 애매할 때 꼭 이깁니다. 쓰레기 같은 새끼들이요. 뭔가 믿어주고, 그치, 좀 더 신뢰를 주거나 할 때 더 못하는 새끼들이에요. 예. 휴지도 사실 홈에서는 괜찮은 경기력이 나오긴 합니다만 미네랑 매치업에서 별로 맞대가리가 없어요. 예. 예. 제가 봤을 때는 좀 고만고만한 싸움이다. 그놈이 이놈이나 저놈이나 별로 맞대가리는 없지만 쿰척쇼가 좀 나오지 않을까. 예. 시원시원한 게임은 아닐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네요. 혼자 핸디, 아니 뭐냐 이거 언어보도 10점대 주잖아요. 예. 단독 콘서트가 좀 예상이 됩니다. 예, 저는 미네 프레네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클 대 유타. 이거는 왜 15.5나 주나 싶네요. 오늘 덴버 샬럿처럼 핸디가 좀 커요. 오늘도 덴버 샬럿도 14점 차인가로 끝났잖아요. 딱 한 골 차이. 예. 어차피 유타가 오클을 못 이겨요. 못 이기는 건 맞는데, 아니 오클이 내가 홈이었으면 인정을 하겠는데 유타가 홈인데 15.5는 좀 과하지 않나? 예. 조금 불만족스러운 핸디다. 물론 오클이 당연히 전력 차이로 족빠르고 어차피 유타 탱킹하는 팀이라서 맛있게 맞아줄 거지만, 예. 좀 어지럽네요. 그리고 이런 게 약간 너무 차이가 많이 나다 보면은 스가가 원맨쇼 한단 말이죠. 근데 스가가 대체적으로 50점 이상씩 박은 그런 혼자 약간 스텝발 하드 캐리하는 경기들은 뭔가 결과가 맛있게 안 나와요. 비벼지거나 역배가 뜨는, 유타한테 역배가 뜰 리는 없고요. 예. 근데 좀 뭔가 경기가 사이즈가 좀 맛이 안 나오더라. 요새 또 요키치가 뭐냐, 또 요키치가 잘하고 있기 때문에 스가 입장에서 좀 보여주고 싶거든요. 예. 약간 내가 씨발 원탑이다 이런 느낌으로. 예. 내일 또 쓸데없이 50몇 점 받고 이러면은 이 장담은 못합니다. 제가 봤을 때. 다만 그렇다고 이거를 내가 유타가 이기거나 비빈다라고 말하는 거는 약을 파는 제가 최근에 그 연옥마냥 하나은행 대 BNK에서 하나은행을 비빈다라고 하는 거랑 마찬가지로 약을 파는데 이건 뭐 약이 씨발 뭐 이거 개보린도 안 되는 수준이죠. 예. 어지럽습니다. 예. 유타를 빨 수는 없어요. 예. 그냥 핸디가 커서 오늘이랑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심적 부담감 도로가 있기 때문에 이거 주력으로 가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굳이. 예. 뒤에 꼽사리 정도만 약간 보너스로 끼우는 심정으로 가야지. 예. 프렌 마인 중에 찍으라고 하면 당연히 마인 찍습니다. 예. 15.5고 나발이고. 예. 항상 말하지만 15.5가 아니라 25.5를 줘도 뜰 건 떠요. 예. 그렇지. 아, 내가 MLB는 야구는 한 점만 더 줘도 씨발 경기를 일으키면서 못 가겠다 족같다 하는데 느바는 막말로 진짜 10점 더 줘도 나는 이게 멘탈은 좋아요. 쓸데없이 느바는. 예. MLB는 한 점만 더 줘도 부들부들거리는데 씨부레. 예. 골스 대 세크. 세크는 이 새끼들이 요새 기준점을 너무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도대체 이 새끼들이 오버가 잘 뜨긴 하는데 그 순수 오버라기보다는 상대가 뭐 잘 넣거나 아니면 연장 뽀록 오버 이런 게 꽤 있었거든요. 근데 너무 이 새끼들을 평가를 너무 높게 주고 있어요. 물론 골스도 이제 쉬고 왔기 때문에 커리 형님 약간 회춘하신 느낌으로다가 내일 석점 삭삭삭삭 박으면은 뭐 잘 들어는 갈 것 같다만 세크가 또 수비가 족밥이니까. 예. 아유 씨발 골스 세크 따위로 234.5 이거 막말로 작년이나 1월달에 만났으면 224.5도 안 줍니다. 솔직하게 210몇 줬을 거예요. 예. 근데 요새 핸디가 씨부레 거 트레이드 이후에 너무 이거 평가가 올라가 있다. 근데 린정받고 린정 박아 드리겠습니다. 예. 바로 쥐새끼 마냥 좀만 덜 주지 하면서도 층층거리면서 록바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뭔가 템포는 빠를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야투가 너무 족박지만 않으면. 예. 그때랑은 사이즈가 좀 많이 바뀌었어요. 트레이드 하면서 버틀러랑 라빈 들어오면서. 예. 하, 나다 싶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루에 75개 쏘시면 자동으로 발송이 됩니다. 딱 봐라. 층층거리지 마라. 돼지기 싫으면. 예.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일단 유튜브 업로드 좀 누르겠습니다.